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앞에 보시면 세로누아가 이렇게 있죠. 얘는 토분이고요. 토분이 이렇게 심어져서 4만원. 밥은 많습니다. 굴피 이렇게 돼 있는 애는 3만원. 32,000원짜리예요. 얘가 3만원 드리고 이렇게 생긴 한 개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얘는 조금 잎이 커요. 들어올 때 5만원에 들어온 건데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촉을 하나 냈어요. 처음 들어올 때 조금 얘가 부실해서 제가 키웠어요. 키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새로 촉이 나오고 있죠. 보이시죠? 저 안에 요 안에 나왔거든요. 새로 신화가 나왔고요. 얘도 신화가 나왔어요. 얘는 3만원 드립니다. 원래 5만원 들어왔었는데 한 촉이 살짝 하나가 어디 갔어요. 그래서 3만원, 얘도 3만원, 얘는 4만원이고요. 그리고 이 푸실라 하나 남았습니다. 푸실라도 3만원. 32,000원짜리 3만원이고, 여기 아노스뭄 알바. 전에 제가 이거 56,000원 나갔었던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고아가 하나 나와서 뿌리가 송송송 이렇게, 잠깐만, 뿌리가 이렇게 붙었어요. 고아가. 그리고 밑에 뿌리는 엄청 좋아요. 제가 여름 거의 6개월을 키웠어요. 키워서 뿌리가 아주 굴피에 완전히 붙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새촉이 나와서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굴피에 안착이 됐거든요. 아노스뭄 알바, 이 꽃 하얀색에 분홍색인데 되게 예뻐요. 향도 진하고요. 45,000원 드립니다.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잎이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뿌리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특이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품명전이라고 몇 마리 이름이 품명전인데 얘가 지금 제가 한참 키워가지고 촉이 요거 반밖에 없을 때 6만원이었어요. 반. 그래서 여기서 새 촉이 엄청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대로 6만원에 드립니다. 60에. 품명전이라고 얘가 좀 특이하고 고귀한 난이랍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소엽보다는 잎이 짧고요. 조금 소엽 종류 이런 애들이 비싼 난이 많아요. 근데 이거 밥 진짜 반밖에 안 됐을 때 제가 6만원에 데려온 겁니다. 그냥 빼려고 제가 그대로 6만원 드리는 거예요. 귀한 거 하나씩 하시는 분은 이거 데려가세요. 그리고 여기 바이칼라, 얘도 지금 여름 내내 제가 키우고 해서 뿌리 아주 튼튼하게 안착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도 오래 키워서 몇 개는 또 굵어졌어요. 이렇게 굵어지고 32,000원입니다. 이거 36,000원에 데려온 거예요. 얘도 바이칼라도 한 개 있습니다. 뿌리 괜찮고요. 튼튼합니다. 바이칼라 꽃 피었던 거예요. 이렇게 32,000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스카블링구, 아, 이름을 안 적었네. 스카블링구 한 개 남았는데 얘도 신화가 지금 저한테서 와서 두세 개 나왔어요. 나왔는데서 신기하게 저번에 꽃 폈었는데 지금 여기 까맣게 이렇게 붙어 꽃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꽃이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저번에도 꽃이 지금 몇 개가 붙었는데 보시면 여기 꽃이 몇 개 붙었는데 얘가 원래 7만원에 들어오는데 6만원에 드립니다. 지금 꽃대 나왔는데 촉도 많아요. 촉도 많고 65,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6만원 드려요. 먼저 보신 분 데려가세요. 꽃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꽃이 맞는 것 같은데 뭔가가 좀 신기해요. 검정색으로 나오니까 이 줄기가 털로 해서 검정이라서 그런지 그리고요, 여기 굴피 금유황 하나 제가 굴피 했더니 이렇게 뿌리가 잘 붙었습니다. 금유황 얘는 22,000원. 저 분에 심어진 거 2만원 있어요. 2만원짜리만 있는데 굴피에 가시면 요거 하시고, 그리고 시경석곡 있죠. 얘도 지금 제가 데려올 때 9만원에 데려온 거예요. 9만원에 데려와서 지금 이번에 할인해서 쫙 내고, 근데 제가 66,000원, 66,000원 붙였는데, 이거 꽃대가 지금 이렇게 저번에 한번 피고 또 나와요. 여기 보시면 꽃 여기 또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양쪽으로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자꾸 계속 해놔는 밖에서 키우고 있으니까 뿌리가 보시면 신화 나오는 데서 뿌리가 엄청 깨끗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시경석곡 66,000원 드립니다. 꽃대 나오고 있고요. 9만원짜리입니다. 진짜로 그냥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얘도 시경석곡이죠. 노란 꽃이에요. 시경석곡 노란 꽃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신화 나와서 이렇게 얘도 튼튼합니다. 얘는 62,000원 드릴게요. 꽃이 얘는 꽃이 아직 안 붙었습니다. 꽃이 1년에 두 번 핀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봄에 폈었거든요. 봄에 꽃이 나왔었는데 얘도 꽃대가 나왔었거든요. 나왔는데 지금은 꽃대 없고요. 꽃대 나오려고 하고 있는 건데 여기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뿌리가 이렇게고 얘는 6, 2만 드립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거 있어요. 여기 슬라웨시라고 덴드로비움 종류인데 이렇게 생긴 신화가 지금 송송 나오고 있죠. 3개나 나왔습니다. 4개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얘 비싼 종류예요. 슬라웨시. 이거 보라색 꽃이 피는데 키는 좀 많이 크는 애, 키는 쫙 길게 크는 애예요. 한 30cm. 근데 3만원 드립니다. 특이해요. 특이한 덴드로비움입니다. 특이한 거 한 개씩 있어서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르코칠러스라고 5만원 적혔죠? 뿌리가 진짜 나무 토막같이 탄탄해요. 그리고 뿌리 깊이 박혔습니다. 얘가 화분이 깊어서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얘 보라색 꽃입니다. 사르코칠러스 5만원에 드려요. 지금 얘가 5만원에 데려와서 제가 엄청 6개월 넘게 키웠어요. 그래도 5만원입니다. 뿌리 엄청 튼튼하고요. 사르코칠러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카톨레아인데요. 카톨레아 얘가 그린이에요. 그린인데 이거는 제가 집에서 엄청 1년 넘게 키웠어요. 여기 보시면 군생이 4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군생이 4개가 생겼고요. 이쪽에 또 한 개 생겼어요. 여기도 생겼죠. 그리고 가에 신화가 많이 나와서 엄청 밥이 많아요. 요렇게 <clears throat> 요 옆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지금 원래 포토에 하나씩 심는다 치면 포토 한 3개를 같이 심은 것보다 더 많아요. 근데 제가 이거 진짜로 22,000원 드립니다. 22,000원. 이거 원래 두세 촉에 2만원이에요. 두세 촉에. 근데 지금 촉이 엄청납니다. <laughs> 많아요. 꽃대가 얘는 지금 여기 신화가 나오고 있는데 꽃대인지 꽃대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특이합니다. 이게 제가 오래 키워가지고 1년 넘게 키웠어요. 1년 넘게. 카톨리아 그린입니다. 22,000원 드리고요. 여기 또 얘도 이쁘죠? 신풍 오렌지 지금 꽃 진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요렇게 24,000원입니다. 신풍 오렌지. 그리고 옐로우돌 밥 많고요. 19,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신풍 오렌지 여기도 있고요. 피고 있습니다. 이제 피려고 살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해절러도 예쁘게 이게 색깔이 이렇게 되네. 빨강색인데 지금 분홍으로 보이네. 빨강이거든요. 해절러 20,000원이고요. 여기 복색화도 이렇게 있고요. 빌리지 치프노스. 빌리지 치프노스에 늦게 들어와서 복색화는 먼저 번에 다 나가고 얘는 늦게 들어왔는데 꽃이 진짜 오래 가요. 이렇게 또 색칠해 놓은 것 같아요. 꽃이. 색감이 예쁩니다. 긴 게 있고요. 얘 하나 있습니다. 데려가세요. 이게 덴파리, 미니 덴파리 같아요. 19,000원. 꽃대 4개. 그리고 라라송. 라라송 요렇게 있습니다. 꽃대 2개씩 나온 라라송 있고요. 미향이 납니다. 라라송. 사쿠라 캔디는 이제 꽃이 하나가 지금 이렇게 지려고 하고 있고, 야, 향이 진짜 진했는데 꽃 지는 거 이제 두 개 있어요. 사쿠라 캔디. 꽃이 져서 조금 싸게 드립니다. 사쿠라 캔디는. 그리고 여기는 라라송이고, 은설 있고요. 은설도 지금 꽃 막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막 나오고 있죠. 꽃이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고, 하나씩 하나씩 다 나오고 있어요. 꽃이. 여기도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네요. 은설 15,000원. 밥 괜찮아요. 은설이고, 여기는 옥금강. 옥금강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금상 있고요. 금유황 여기 있습니다. 금유황 이렇게 있고, 여기 명황금 2개 남았고요. 명황금. 이게 조명이 색감이 지금 어두워졌는데, 그리고 얘도 진짜 골드브레드. 너무 예뻐요. 골드브레드가. 이거 꽃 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흘러내리면서 노란색이 흘러내리는 꽃인데 꽃대가 많이 주렁주렁 붙더라고요, 얘가. 그리고 아리산 풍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빌리지 칩, 천사하고 맥네일 또 하나 있는데, 맥네일 얘가 빌리지고, 포켓러브. 여기 이제 희미봉 하나 남았습니다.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불빛이 잘 안 보이네. 희미봉이 연분홍색으로 꽃이 조롱조롱조롱 피는 거예요. 되게 예뻐요. 방울방울 피는데, 희미봉 진짜 싸게 드린 거예요. 제가 이거 반밖에 안 되는 게 원래 3만원인데 제가 다 3만원 드리고, 포켓러브 한 개 있고요. 15,000원. 포켓러브.
여기도 꽉 이렇게 나와요. 포켓노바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정하고 여기 어그리 카툼 밥 진짜 좋아요. 어그리 카툼 제가 할인해서 42,000원 드린다고 그랬는데 어그리 카툼 보시고 꽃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로버트 이렇게 있고요. 라라송, 아, 이거 홍매? 홍매가 하나 있습니다. 홍매 19,000원. 홍매석곡. 그리고 미소. 여기는 너도풍란이랑 대여풍란. 제가 물을 줘가지고 다 젖었어요 지금. 대여풍란이고 옐로우돌 진짜 예뻐요. 그래서 여기 신풍 오렌지 진짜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특이한 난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스카브링구, 그리고 시경석곡 꽃이 노란색이고요. 세르누아는 꽃이 주홍색인데 요런색, 요런 주홍이에요. 세르누아. 그리고 품명전. 얘는 아노스멈은 하얀색의 분홍 꽃 되게 예뻐요. 얘는 그린 카틀레아고요. 감사합니다.